오늘은 십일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십칠 절 이하의 말씀이죠. 네, 이십 절에 보면 다윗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양을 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이새가 명령한 대로 가지고 가서 진영에 이른즉 마침 군대가 전장에 나와서 싸우고자 고함치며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이 전열을 벌이고 양군이 서로 대치하였더라. 다윗이 자기의 짐을 짐 지키는 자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가서 형들에게 문안하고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돋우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는 자가 전열에서 나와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 도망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리라. 자, 골리앗이 계속 위협하죠. 다윗이 전장터에 왔지요. 아버지께서 말한 대로. 그래서 왔는데 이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은 두려워하지 않지요. 다윗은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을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렇게 말해요. 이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자, 이 말씀 우리가, 어, 어, 우리에게 뭐 잘 적용해야 되는 말씀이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고 교회를 모욕하고 또 교회 지도자를 함부로 모욕하고, 네, 이런 일을 볼 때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감히 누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 우리가 이렇게 그 의문이 일어나, 일어나는 게 당연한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어, 욕되게 하는 사람들, 누가 감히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우리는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욕하는 사람, 누가 누군데 예수 그리스도를 함부로 모욕하느냐, 우리가 이렇게 당장에 우리 안에 의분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음, 폄하하는, 너가 과연 하나님의 교회를 폄하하느냐, 이 의분이 일어나, 의분이 일어나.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함부로 이 경솔하게 말하는 사람은 우리가 의분이 일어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자를 너가 뭔데 하나님 앞에서 하루카니 범 무슨지 모른다고, 너가 하나님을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느냐, 우리가 받아줄 줄 알아야 돼요. 교회를 함부로 말하는 사람 앞에서 너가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를 감히 너가 함부로 말할 수 있느냐, 우리는 강하게 의분을 품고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이 다윗처럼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을 오늘 사무엘 십칠 장이 말하는데요. 그 십칠 장 삼십일 절 이하 말씀 어떤, 어떤 말씀입니까? 이 사울과 다윗이 만나죠.
그리고 이, 이 다윗이 사울왕에게 블레셋 사람과 싸우겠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다윗의 얘기가 삼십사 절에 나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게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자, 다윗은 사울에게 담대하게 얘기합니다. 이 다윗의 이름 목자입니다. 아버지 양을 지키는 사람이죠. 그런데 사자나 곰이 와서 이 양떼에게 새끼를 물어가면 어떻게 합니까? 가만두지 아니하고 따라가서 이 사자 곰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자 곰이 다윗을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다는 것이죠. 대단한, 대단한 용사입니다. 어떻게 이 우리가 사자나 곰을 때려잡을 수 있겠어요? 다윗의 용맹이 대단하죠. 다윗의 용맹이, 다윗의 용맹이 그 양을 지키는 목자로서의 사명을 다하는 다윗의 용맹이 놀랍기만 합니다. 그리고 그러므로 이 사자와 곰도 내가 쳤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이 골리앗, 이, 이, 이 사람, 그는 짐승의 하나같이 내가 죽이겠다. 이 다윗의 고백, 믿음의 고백이죠. 하나님께서 사자의 발톱, 곰의 발톱에서도 나를 보호하셨는데 이 골리앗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이다. 믿음으로 이 다윗이 당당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우리가 이 다윗의 용기를, 용기를 우리가 아, 본받읍시다. 다윗의 믿음이죠. 우리가 다윗의 삶이죠. 다윗의 삶. 이 양떼가 이 사자와 곰이 와서 물어가면, 위기에 처하면은 쫓아가서 사자나 곰을 치고 양떼를 살려낸 사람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삶에 적용해 볼까요? 예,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어린 양 아닙니까? 음, 우리도 이, 이 사자나 곰에게 먹힐 수가 있겠죠. 사자의 곰이 누굽니까? 이, 어, 교회 공동체를 위협하는 골리앗, 또 사자나 곰, 예, 삼에스로 말하죠. 예, 사단. 음, 이 이간시킨 자 사단이 있습니다. 이간시키는 자. 예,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틈을 만들고, 예, 아담과 하와에게 찾아와서 하나님과 이 사이에 틈을 가르고 어떻게 했어요? 틈을 가르고, 음, 그 속에 들어와서 어떤 일을 벌였어요? 그 속에서 이, 이 에덴에서 추방시키는 어마어마한 일을 이 사단이 들어와서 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은 이 사단의 이간질이 있는 것이죠. 음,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붙들지 않고 자꾸 딴 곳에 가서 우리가 힘을 삼으려는 것은 이 사단의 이간질. 그리고 이제 목회자와 성도 사이를 이간시키는 것도 사단, 또 성도와 성도 사이를 이간시키는 것도 사단이죠. 그리고 남편과 아내의 관계 사이를 이간시키는 것도 사단, 예, 부모와 자녀 사이를 이간시키는 것도 사단. 이 사단은 뱀처럼 틈만 있으면 파고 들어와서 그 관계를 파괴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단을 멸해야 돼요. 쫓아내야 돼요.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이 하나님께서 이 인류에게 주신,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이 구원의 약속의 말씀, 음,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한다. 여자의 후손은 누구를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여자의 후손이죠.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나오는데 예수는 남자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마리아에게서 예수가 태어나죠. 마리아에게서. 이 여자의 후손이 바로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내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사단을 쳐버리는 것이죠. 십자가, 이 십자가의 모든 승리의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붙드는 것입니다. 십자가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음을 믿고 십자가의 사랑하에 나 자신을 맡기고 그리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가 사단을 멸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이간시키는 사단이 들어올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떠날지어다. 십자가로 우리가 물리치는 거예요. 사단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사단의 집요한 파고드는 생각에 끌려가지 말고 우리의 생각이 사단이 주는 먹잇감으로 끌려가지 말고 끊어야 돼요. 사단이 주는 생각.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리라 했죠. 염려로부터, 두려움으로부터 우리가 미혹되는 걸 지키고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사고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사고하라. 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이 이 공짜입니까? 공짜가 아니라는 얘기죠. 우리의 생각이 정결하고 우리의 생각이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생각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십자가 중심으로 생각하고 늘 우리의 사고의 중심이 구원의 역사를 중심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사고하는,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는 사람, 이 사단을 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 악한 영이 틈타서 자꾸 세상 염려하게 만들고 돈 걱정하게 만들고 자꾸 불안하게 만들고 계속 끌려가면 우리는 이 사울에게 악령이 임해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악령이 임함으로 사울이 번뇌, 수많은 근심으로 번뇌로 가득 찬 거의 미치기 직전의 사람이 돼버리는 비극적인 인물이 되는 것이 사울이죠. 하나님의 영이 떠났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고 십자가로 충만해서 우리는 이 사자, 곰, 우리가 물리쳐야 되는 거예요. 다 물리쳐야 돼요. 물리쳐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의 가치관, 세상적인 하나님을 적대시하는 무신론적인 가치관, 이것이 바로 이 세속의 가치관. 돈이면 다 된다. 이 물신이죠. 돈이면 다 된다. 이런 가치관들이 얼마나, 돈 끝까지 붙들고 물고 늘어지면 죽는 거죠, 여러분. 죽게 됩니다. 돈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어, 우리가 아무리 많은 돈을 갖고 있어도 불안에 떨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실존이죠. 경제를 아는 사람들은, 정말 경제의 그 실상을 아는 사람들은 이 어마어마한 돈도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그런 걱정을 한다는 거죠. 이해가 안 되지만. 이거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물며 우리야 말할 것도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 돈이면 다 된다. 쾌락이 최고다. 권력이면 다 된다. 이거 이 하나님과 겨루, 겨루고자 하는 우상의 세력들, 우리 물리쳐야 되죠. 우리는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고 우리는 세상을 다스리는 사람, 세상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니라 돈을, 돈에게 의존되는 사람이 아니라 돈을 다스리는 사람. 우리는 어, 어, 세상의 권력 안에 붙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을 다스리는 사람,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 되는 거죠. 우리의 가장 큰 죄, 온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다른 것 의지하는 것, 심지어는 자기가 신이 된 사람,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사람, 이것은 가장 큰 원죄 아닙니까? 자기 하나님 된 사람은 모든 것을 자기가 다 판단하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정밀하게 생각해야 되고요. 또 하나님 말씀 안에서 정밀하게 정교하게 우리가 정말 깨어서 성결한 가운데 하나님 제게 분별력을 달라고. 근데 분별의 중심이 뭐예요, 여러분? 내 생각이 아니라 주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상황을 분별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지, 내가 살아온 삶의 기억들, 또 내가 살아온 또 생각들, 이것들로 다 판단해버리면 엉망, 삶이 엉망진창이 되죠. 왜냐? 인간의 삶의 경험은 한정되어 있어요. 인간의 생각이야 더 말할 것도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정말 날마다 가까이 하고 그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보지 않으면은 우리는 내 생각이라는 좁은 이 것에 갇혀서 우리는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온세, 자범죄. 자범죄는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말씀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사람을 의지할 수는 없지만은 사람을 사랑해야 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우리가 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사랑의 관계로 온전케 되는 것을 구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웃에게 할 바를 다하라. 우리가 이웃을 살피고 사랑하는 것을 할 바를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 중요하죠. 내, 내 주위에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지체가 있다는 것은 대단히 소중합니다. 믿음 생활은 혼자 할 수 없어요, 여러분. 예, 나와 함께 예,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고 함께 내 고민을 들어주고 또 다른 사람의 고민도 우리가 들어주고 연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 정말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가정이 돼야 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 공동체가 교회가 돼야 되고, 또 사회에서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런 복된 관계가 우리 안에 넘쳐나도록, 사람이 이익을 따라서 이 사랑과 사랑을 만난다. 이건 비참한 거예요, 여러분. 내게 이익이 되지 않으면은 예, 끊어버리겠다. 또 내게 이익이 되는 사람만 만나겠다. 이건 얼마나 비참한 인간관계입니까? 우리는 이익을 따라서 사람과 관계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중심이 되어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 관계로 우리가 깊어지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를 끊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말씀, 다윗은 골리앗 앞에 섭니다. 하지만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그가 양떼를 지킬 때 사자와 곰을 물리쳤던 그 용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 이 골리앗 앞에 선 겁니다. 그 일을 그대로 하겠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동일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양떼인데 우리를 괴롭히는 사자, 곰, 사단의 세력, 또 약간 무신론적인 세상의 가치관, 그리고 온죄와 자범죄, 이런 사자와 곰이 우리를 뜯어삼키지 않도록 십자가의 신앙으로 우리가 물리쳐야 되고 닦아내야 되고 우리가 자유함을 누려야 될 것입니다. 아울러 우리, 우리의 주님의 숲의 양떼들 가운데서도 사자나 곰이 와서 집어삼키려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우리를, 우리, 우리 연약한 지체는 이 사단과 정말 악한 무신론적인 세속의 가치관들, 그리고 온죄와 자범죄, 이런 사자와 곰이 와서 삼키려고 할 때 우리가 당하지 않도록, 그리고 잡혀있다면 끝까지 기도하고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축사하고 그를 붙잡고 있는 사단의 세력, 악한 세상, 그리고 죄, 이런 사자와 곰을 우리가 쳐서 멸하고 그 양떼를 지켜내는 임무를 교회 공동체가 함께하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이 사자와 곰을 치고 거기 잡혀있는 이 사람을 우리가 보호하는 이 엄청난 역할을 우리가 주 앞에서 감당하는 것이 교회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의 이 고백, 놀라운 고백이죠. 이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 그것들을 치고 쳐 죽이고 이 양을 지켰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어, 여러분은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적용합시다. 여러분은 혹시 여러분을 괴롭히는 사자와 곰, 사단, 악한 세상, 온죄, 자범죄 이런 것들이 여러분을 붙들고 여러분 삶을 파괴시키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다 이 물리치고 자유함을 누리는 복된 다윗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그리고 우리 주위에 이 사자에 붙잡혀 있는 양떼들이 있습니까? 함께 기도하고 그들을 자유케 하는 일에 우리가 힘써 나갑시다. 오늘 이 복된 역사가 충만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다윗의 믿음을 우리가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 우리가 사자와 곰과 같은 사단의 세력, 악한 세상, 온죄와 자범죄 이런 것들이 들어와서 우리를 황폐하실까 두렵사오니 아버지, 우리가 십자가의 신앙으로 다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부활의 신앙으로 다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의 숲의 양떼 중에 사자와 곰에 의해서 괴롭힘 당하는 온 성도들 주께서 자유케 하시고 우리도 중보기도하게 하시고 온 성도들이 이런 사자와 곰과 같은 사단의 세력, 세상의 세력, 죄의 세력 자유케 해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이 땅을 다스리고 복음을 전파하는 복된 하나님 앞에 제자로 살아가는 복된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 진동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